자, 다 함께 3, 2, 1. Merry
Hold up, I am on my way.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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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머리가 커갖고 이게. 아, 귀여워. LED까지 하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되는 거야, 얘들아. 드디어 완성할 수 있는 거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거야. 외롭지 않은 거야. 아이고 귀여워라. 크리스마스를 즐깁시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를 즐깁시다. 자, 점등식이 있겠습니다. 자, 다 함께 3, 2, 1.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오, 예뻐, 예뻐, 예뻐. 크리스마스 완성, 완성. 야, 다이소에서 산 크리스마스 용품으로 크리스마스 즐기기 지렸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사실 이거 인형이에요. 이게 이건데 이게 제가 분해를 했습니다. 다이소에서 이거 5,000원. 일반 모자 만들기. 이거 전구는 5,000원. 네, 이거 99. 이 단점이 뭐냐? 이 불이 이쁜데 안 꺼져요. 코드를 뽑아야 꺼져요. 안 하면 계속 켜져 있어요. 네, 적당히 쓰다가 분위기만 내고 끄시면 됩니다. 아우, 우리 애기들 너무 이쁘다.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엄청 예뻐. 테이블 야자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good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는요, 포스터. 자, 포스터 3,000원짜리 포스터. 다이소에서 3,000원에는 삽니다. 이거 뜯어갖고, 전 디자인 A, 이거 디자인 A, 디자인 B가 있거든요. 디자인 B를 샀습니다. 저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위에 고리가 있어요. 위에 고리가 있어서 어딘가에 이렇게 달면 돼요. 패브릭 포스터가 3,000원. 이걸 딱 내리면 크리스마스 전구들. 멋져, 멋져. 그리고 핸드메이드 유리 장식걸이인데 진짜 핸드메이드인 게 보이세요? 얼굴 보이세요? 얼굴? 이게 뭐야? 난 처음에 깜짝 놀랐어. 이거 피에 젖은 악마의 산타인가? 이건 피에 젖은 일그러진 우리들의 산타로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이거 사고 보니까 이거 깨졌더라고. 틀이 조금 심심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냥 이거는 버리세요. 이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제 모자 보이세요? 제 모자. 제 모자는 이게 2,000원이에요. 모자. 근데 이뻐요. 싸구려 같지 않고. 이걸 뭐라 그러지?
뭐라 하던데? 징글벨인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여러분들도 집에 식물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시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애기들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요. 준비 잘 하셔갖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우리 가족들과 함께 더 즐거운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